기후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않으면 이제 식량 안보는 우리 가족의 안전, 인류의 미래도 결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저탄소 코리아 그린푸드 데이 선포식 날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친환경 로컬 푸드로 적절하게 요리해서 남김없이 먹는 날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먹거리를 생산, 유통, 소비 단계에서 발생되는 탄소의 발자취를 하나하나씩 제거해 나가면 우리 지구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새마을 운동 중앙회, 중소기업 중앙회, 소비자연합 중앙회, 우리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함께 코리아 그린푸드 데이 실천 운동을 시작하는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운동은 우리 커나가는 아동들 그리고 학생들 모두가 다 함께 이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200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이 운동에 참여해서 탄소 배출을 줄입시다. 더 나아가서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 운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노력합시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작게 먹는 것, 즉 소비를 줄이는 운동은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장수학에서 유일하게 인정된 것이 소식입니다. 먹을 만큼 알맞게 조리해서 남김없이 먹는 운동, 이 운동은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운동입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고기의 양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체중 1kg당 1g 정도의 고기가 필요하죠. 그러나 불행히도 한꺼번에 많이 먹게 되면은 이 저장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작게 끼니를 거르지 않고 식사를 할 때 지구 환경도 보존할 수 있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코리아 그린푸드 데이 실천해서 지구를 구하고 우리의 건강을 지킵시다. 코리아 그린푸드 데이 화이팅!
코리아 그린 푸드 데이 선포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뜻깊은 캠페인을 준비해 주신 김춘진 사장님을 비롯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탄소 중립이라는 용어는 주로 정부나 기업에서만 쓰는 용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끼 챙겨 먹는 식자재의 생산과 유통, 조리 과정, 일상 곳곳에서 탄소가 배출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점점 빨라지고 있는 기후변화의 속도를 늦추고 지구의 푸른 하늘과 후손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작은 습관부터 하나하나 바꿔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코리아 그린 푸드 데이 캠페인의 핵심은 세 가지일 겁니다. 첫째, 저탄소 친환경 인증 농축산물로 식사를 준비하는 것. 둘째, 우리 지역에서 나고 자란 로컬 푸드를 자주 이용하는 것. 셋째, 먹을 만큼만 만들어서 남김없이 맛있게 먹는 것. 이상입니다. 어떻습니까? 언뜻 보면 우리 일상에서 모두 쉽게 실천이 가능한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것이 바로 유엔에서 발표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핵심 과제인 지속가능한 생산과 소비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께서 캠페인을 잘 실천하시고 또 내 이웃에게도 널리 확산시켜 주셔서 먹거리의 생산, 유통, 소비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발자국을 차근차근히 하나하나 지워나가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도 2050 탄소 중립을 잘 준비해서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코리아 그린 푸드 데이 선포식을 축하드리고 이 캠페인이 큰 성과를 거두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